자, 오늘은 인간관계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까 해. 요즘 막 MBTI 막 너 E냐 I냐 막 이런 거 많이 싸우잖아.
음.
인간은 사실 아무리 내향적인 사람들일지라도 기본적으로 사회적 동물이기 때문에 관계 형성을 피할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 인간관계에 대해서 누구나 크고 작은 고민들을 안고 살아가는 게 현대 사회인 것 같아.
딱 생각나는 게 메슬로우 욕구 5단계 이론이 있잖아.
음.
그 중에서 이제 세 번째, 네 번째가 소속의 욕구, 그리고 존경을 받고 싶은 욕구거든. 근데 좋은 사람을 옆에 두고 좋은 사람들이랑 관계를 만들어 나오고 싶은 거는 어떻게 보면 인간의 되게 기본적인 욕구가 아닐까.
음. 심지어는 다섯 번째인 자아실현 욕구도 혼자 할 수 있는 게 아니잖아. 따지고 보면 사회적인 욕구인 거니까 의식주를 담당하는 하위 두 가지 욕구를 제외하고 상위 세 가지 욕구는 모두 인간관계 형성과 관련이 되어 있다고 볼 수도 있을 것 같아.
음, 음. 물론 이 이론이 모든 걸 설명해 주지는 않지만 기본적으로 우리는 모두 좋은 사람을 옆에 두고 싶다는 거는 그냥 보편적 사실인 것 같아. 그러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사람을 잃지 않을 수 있을까?
사람을 잃고 싶지 않다면 단순하게 1차원적으로 생각해 봤을 때 첫 번째는 상대방이 싫어할 짓을 내가 안 하는 거, 그게 될 수 있을 것 같고, 두 번째는 상대방이 나를 좋아하게끔 만드는 것, 이렇게 요약할 수 있을 것 같아.
음, 음, 음. 어, 사실상 그게 전부일 수도 있겠네. 사람들 마음에 선도 있고 악도 있단 말이야.
음. 음.
근데 공통적으로 하나 있는 게 뭘 것 같아?
사직서?
나는 우리 마음속에 다들 판사님이 한 분씩 계시다고 생각해. 이 판사라는 존재가 자꾸 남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막 그걸 막 고쳐주려고 하고 그러면서 인간관계가 안 그래도 힘든데 더 힘들어지거든?
어. 그러니까 우리도 사실 인간관계에 대해서는 이렇게 자신 있는 편은 아니잖아.
어,
오히려 좀 더 공부를 해야 되는 그런 입장이다 보니까 이번에도 책의 지혜를 빌려서 한번 얘기를 해볼까 하거든.
네, 맞습니다. 음,
바로 100년간 베스트셀러를 유지하는 불후의 명저 데일 카네기의 인간관계론입니다.
음, 따단. 자, 안 읽어본 사람은 없지만 실천한 사람은 없다는 그런 전설의 책이지.
<laughs> 정확하게 말했어.
<laughs> 어.
세상에는 되게 다양한 유형의 관계가 있잖아. 기본적으로 수직적인 관계, 수평적인 관계, 나아가서는 선천적, 후천적 관계, 또 비즈니스 관계, 친목적 관계, 이렇게 다양하게 나눌 수 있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치.
근데 오늘 소개할 이 책에서는 모든 유형의 관계들에 대한 인사이트가 총망라되어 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니다.
음,
근데 아무래도 100년 가까이 된 책이다 보니까 좋은 내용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이야기들이 좀 구시대적인 감이 없지 않거든.
음, 올드하지.
그래서 이번에 MZ 버전으로 한번 우리가 인간관계론을 재해석해보는 게 어떨까 싶은데.
LG 버전. MZ 버전 너무 좋다.
음.
시간 관계상 막 우리가 이 책에 있는 모든 내용을 다 다룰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우리가 이걸 준비하면서 많은 거를 깨달았듯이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또한 인간관계가 많이 수월해지는 그런 좋은 일이 있지 않을까.
음. 음. 중요한 건 절대 우리 얘기가 아니라는 거.
아, 우리 얘기 아닙니다.
<laughs> 데일 카네기님의 말씀이라는 겁니다.
<laughs> 네, 좋은 말씀 잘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앞서 말한 사람을 잃지 않는 두 가지 방법을 중심으로 우리 마음속에 있는 판사님을 한번 지워보자.
경험상 사람을 잃는데 진짜 정말 다양한 방법이 있거든.
아, 정말 무수히 많지.
그 중에서도 가장 쉽고 빠르고 확실한 방법이 하나 있어. 비판, 비난, 불평.
아,
<laughs> 이거 3단 콤보면 진짜 아무리 좋은 사람도 뭐 아니면 내 인생에 찾아온 귀인도 한 방에 날려버릴 수 있어.
어우, 찔리는데?
이거는 경험담이지.
경험담인가? 아,
<laughs> 거의 필살기지. 그 필살기로 나한테 찾아온 되게 소중한 인연들을 많이 잃어봤거든. 근데 아까 우리 얘기했던 그 판사님 있잖아.
음,
우리 마음속에 있던 그 판사님이 보통 다른 사람한테는 아무짝에도 쓸모가 없다? 뭔가 자꾸 남의 옳고 그름을 판단하고 그걸 고치려고 하는데 사실 아무런 소용이 없어. 책에서도 나왔지만 그 어떤 악당이나 연쇄살인마나 판결을 받으면 막 억울해하고 막 미국의 대통령도 너 정치 못한다 하면 막 눈물 그렁그렁 해가지고 아, 저 억울합니다.
맞아, 맞아. 음.
나 최선을 다했어요. 뭐 이렇게 얘기했다고 하잖아.
맞아. 요즘 뉴스에 나오는 그런 악인들 있잖아.
음, 음.
악인들도 보면은 자기가 잘못했다고 인정하는 사람을 거의 본 적이 없어.
아, 없지, 없지, 없지.
다들 자기가 한 행동에 대해서 정당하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
그런 사람 없지. 심지어 그런 살인마들도 대통령도 비난받는다고 바뀌지가 않는데 하물며 우리같이 평범한 사람들은 그걸 받아서 뭐가 바뀔 수 있겠어.
보통은 이제 비판을 하는 것 자체가 이제 상대가 바뀌기를 원해서 하는 거잖아. 근데 오히려 불난 집에 부채질하는 꼴이 되기 쉽다.
그치.
또 인간의 메커니즘 자체가 그렇잖아. 좋은 의도여도 이제 잔소리를 듣는 순간 반감이 이제 생기게 돼 있단 말이야.
음.
책에 이런 말이 나와. 누군가를 바꾸고 싶고 통제하고 싶고 개선시키고 싶냐? 좋다, 좋아. 하지만 먼저 자신부터 그렇게 만들어 보는 게 어떨까? 순전히 이기적인 관점에서 보아도 자신을 바꾸는 게 다른 사람을 고치려고 애쓰는 것보다 훨씬 더 유익하다.
아, 진짜 정곡을 찌르네. 그게 훨씬 남는 장사지. 그래서 내가 꼭 나누고 싶었던 첫 번째 레슨이 내 마음속에 있는 그 판사님이 나대지 말게 하자.
음.
<laughs> 이게 첫 번째야.
아,
왜냐면 내 기준으로 누군가를 판단하고 정죄하고 막 판결을 아무리 내려도 그 무엇도 바꿀 수 없기 때문인 거지.
맞아, 맞아.
그냥 오히려 비난과 비판을 하면 진짜 무조건 사람들은 떠나간다. 상대방이 대통령이든 뭐 악당이든 그거는 상관없어. 다 똑같아.
음. 그런 걸 깨닫게 된 계기가 있어.
아니, 너무 많지. 거의 아카이브 수준으로 많은데, 아, 진짜 속마음을 막 터놓던 그런 친구나 같이 창업했던 소중한 동료나 그런 사람들까지 많이 잃었었거든.
어.
근데 지금까지 만약에 내 옆에 남아있거나 같이 일을 하고 있으면 얼마나 많은 추억을 만들 수 있고 뭔가 새로운 도전을 같이 할 수 있고 이런 걸 생각하면 마음이 되게 아프지.
음. 음.
그래서 이거는 그냥 진짜 내가 잘못됐다, 내 문제다.
음.
계속 이렇게 가다가는 아무랑도 행복하게 오래 멀리 가지 못할 것 같다.
뭉클하네.
그러다가 몇 년 전에 이제 사업을 정리했었거든. 얼마나 생각이 많았겠어. 막 속도 되게 쓰리고 막 세상이 다 잘못된 것 같고 막 모두가 원망스럽고.
음. 음.
그때 되게 운 좋게 읽었던 책이 침묵의 기술이라는 책. 근데 거기도 비슷한 내용이 나와. 침묵은 덕목이 아니라 일단 기술이라는 거에 되게 놀랐고, 쉽게 말하면 내가 누군가를 비판하고 비난하고 불평할 것 같으면 그냥 그럴 땐 닥치고 침묵하는 게 낫다 이거야.
음.
그러니까 내가 침묵할 수 있는 기술만 있으면 된다는 거지. 그 말대로 침묵을 하다가 정신 차려보니까 이거는 누구를 비난할 것도 없이 100% 그냥 내 책임이거든. 다행히 그래서 뭐 누군가를 잃거나 아니면 되게 꼴사나운 모습을 보이지 않고 순조롭게 정리를 해서 사회로 복귀를 했다.
음.
그때 되게 많은 걸 깨달은 것 같아.
그 침묵이 금이다 이런 말 있잖아.
그치?
갑자기 생각난 건데 혹시 장문의 카톡 있잖아.
장문 카톡 알지? 누군가랑 막 싸우거나 트러블 있을 때 악에 맞춰서 막 비난과 비판과 불평이 섞인 그런 장문의 카톡을 보내본 적 있다 없다?
어, 보내받고 안 보낸 것도 많다.
<laughs> 안 보낸 것도 많아?
어, 메모장에 써놓고.
그러니까 누구나 한 번쯤은 다 이게 자기 딴에는 논리를 가득 담아서 아주 합리적인 비판을 하는 걸로 그렇게 착각을 하고서 장문의 카톡을 보내본 경험이 있을 거야.
음, 음,
근데 과거에도 마찬가지였나 봐. 되게 재밌는 일화가 있는데 이 책에 링컨 대통령 얘기가 나온단 말이야.
음, 음,
이 남북전쟁 때 어떤 장군이 이제 링컨 대통령 말을 무시해가지고 되게 중요한 결전에서 패배를 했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링컨 대통령이 굉장히 화가 나가지고 장문의 편지를 썼대. 나름대로 감정을 꾹꾹 눌러 담아서 되게 내 기준에는 되게 예의를 갖춰서 썼어.
음. 근데 그 장군은 결국 편지를 못 받았지 아마?
너가 메모장에 그냥 남겨둔 그런 글처럼 다 써놓고 마지막 순간에 그냥 안 보낸 거야.
어,
그래서 링컨이 사망한 뒤에야 그거를 서랍에서 발견해가지고 그 사실이 드러났다고 하더라고. 그 얘기를 보고서 되게 공감이 많이 됐었어.
음,
사실 장문 카톡도 그런데 요즘은 보면은 막 비판의 댓글을 다는 사람도 많잖아.
아, 어, 음, 그치.
뭔가 막 비판하고 싶고 남한테 뭐라고 하고 싶고 막 바꾸고 싶고 이런 충동들이 항상 있는데 그럴 때마다 일단 쓰는 거 좋은 것 같아. 다 써.
어,
그냥 막 이를 악물고서 온갖 내 악의 감정을 다 막 갖다 쓰란 말이야. 근데 그거를 다 쓰고 접어둬. 접어두고 털고 한 번 더 성장을 하는 거지.
어.
난 그게 되게 좋은 방법이라고 이 책을 읽고서 좀 느낀 것 같아.
좋은 꿀팁이다. 사실 너한테 쓴 것도 있어.
내가 비판, 비난, 불평 3콤보에 대해서 하면 안 되는 이유가 결국 누군가를 이제 부정하는 결과로 연결되기가 쉽고 불화의 씨앗이 될 수 있다. 그것 때문이잖아.
음, 음, 음,
그런 의미에서 이 책에 또 하나의 되게 중요한 주제가 등장하거든. 원문 그대로 인용하자면 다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라.
음,
절대로 그 사람이 틀렸다고 하지 말아라.
음, 뒤에가 핵심이네.
맞아. 절대로 틀렸다고 하지 마라. 이게 핵심이야. 너나 나나 T잖아. 내가 생각했을 때 T들의 대표적인 문제가 하나 있어.
어,
쓸데없는 팩트 집착.
공감합니다.
굳이 남들의 실수에 이렇게 팩트를 짚어주지 않으면 안 되는 그 병에 걸린 사람들이 있어.
어, 있어, 있어. 이해돼.
심지어는 그런 걸로 우월감을 느끼기도 해.
아, 갑자기 막 찔리네. <laughs> 죄송합니다.
나도 이거 고치려고 되게 노력했거든?
어,
근데 가끔씩은 막 스스로 무슨 막 패스인가 <laughs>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되게 쓸데없는 거에 막 괜히 고집 부리고 딴지 걸고 이거 이거잖아, 이거 이건데 왜 이거 팩트인데? 막 이럴 때가 있는 거야.
듣기만 해도 아찔한.
이게 진짜 별로인 게 뭐냐면 <laughs> 진짜 아무것도 아닌 아주 불필요한 논쟁을 가지고 이제 다툼으로 번져서 관계 자체가 아예 틀어져 버리는 그런 경우도 많이 생겨. 대표적으로 득은 없고 이제 실만 있는 그런 게 이 팩트 지적인 것 같아.
아, 이거 진짜 나 하나 속 편하자고 하는 건데, 많은 걸 잃는 그런 멍청한 짓이지.
이 인간관계론을 보면은 되게 인상적인 구절이 있어. 내가 제일 인상 깊었던 부분인데 한번 읽어줄게.
오케이.
때로 우리는 어떤 저항감 없이 심각한 감정의 동요 없이 생각을 바꾸기도 한다. 하지만 누군가 우리가 틀렸다고 지적하면 우리는 그러한 비난에 붕괴하고 우리의 마음은 완고하게 굳어버린다. 우리의 믿음은 별 생각 없이 만들어진다. 하지만 누군가 그러한 믿음을 빼앗아가겠다고 하면 우리는 그 믿음에 대한 과도한 열정으로 가득 찬다.
우리가 소중히 여기는 어떤 이념들이 아니라 우리의 자존심이 위협받는 상황으로 여기는 것이다.
아, 이거는 진짜 내가 당하는 입장이나 내가 가하는 입장이나 양쪽 다 공감이 돼서 진짜 뼈를 두 배로 지금 맞고 있는데
맞아. 좌우로 이렇게 그냥. 되게 웃긴 게 우리들의 감정이나 약간 믿음, 신념 같은 게 사실 되게 별 생각 없이 만들어질 때가 많거든?
별것도 아니고 사실 나는 사실 이 믿음에 대해서 막 그렇게 옹호하는 입장도 아니었어.
맞아, 맞아, 맞아. 근데 누가 건드리잖아? 갑자기 이게 단단한 돌이 돼버려.
어.
막 절대 아니야.
<laughs>
절대로 내 말이 맞아. 너는 내 믿음을 침범할 수 없어. 이렇게 돼버린단 말이야. 이게 인간이야. 사람들은 애초에 보면은 사실 여부에 생각보다 별로 관심이 없어. 오로지 관심 있는 건 내 자존심, 내 의견, 내 주장, 내 편. 이기성과 자애성으로 똘똘 뭉친 게 인간의 본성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해. 책에 또 한 구절이 있어.
아,
사람들과 관계를 맺을 때는 사람이 논리적인 동물이 아니라는 점을 명심해야 한다. 우리는 편견으로 가득 차고 자부심과 허영으로 움직이는 감정적인 동물을 다루고 있는 것이다. 기본적으로 이 문장은 내가 생각했을 때 되게 핵심적인 부분이고 우리가 인간관계에 있어서 대전제로 가져가면 될 그런 문장인 것 같거든. 사람이 논리적인 동물이 아니라 편견으로 가득 찼다. 그런 전제만 깔고 가도 상대방을 좀 더 쉽게 이해할 수 있고 존중할 수 있다고 생각해.
사람에 대해서 그냥 조금만 더 본질을 이해하고 있으면 되는 거네.
타인을 설득하기 위해서 내 얘기를 많이 하거나 팩트를 굳이 이렇게 짚고 이런 게 사실 되게 마이너스적인 행동이잖아.
설득이라고 할 수도 없어.
안 돼. 오히려 그 사람의 의견을 존중하고 그 사람이 말하는 게 다 맞다. 당신이 맞아요. 그게 훨씬 더 설득력이 있을 수 있단 말이야. 근데 또 아부랑 헷갈리면 안 된다. 책에서도 아부랑 존중의 차이에 대해서 얘기하는데 이게 진심이 있냐 없냐로 구분이 된대. 진심으로 그 사람의 관점에서 사고를 하고 그 사람이 하는 말에 동기나 함의를 파악하기 위해 노력을 하자라는 뜻이거든. 그 사람이 말하는 게 내가 알고 있는 사실이랑 다를 수도 있잖아. 근데 그거를 무조건적으로 그건 내 말이 맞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보다는 그 사람이 왜 이렇게 말했을까? 어떤 배경에서 그런 생각을 하게 됐을까? 이 사람의 입장은 어떨까? 아니면 이 사람이 말한 게 의외로 맞을 수도 있지 않을까? 계속해서 내 안에 판사를 두드려 패라는 거야. 계속 패라는 거야.
오늘의 빌런은 판사네. 사실 그렇잖아. 님 말이 대부분 맞아요. 근데 뭐 내 말도 그렇게 딱히 틀리지 않아요. 이렇게 캐주얼하게만 들어가도 많은 게 해결이 되잖아.
훨씬 낫지.
근데 거기서 이제 넌 틀렸어. 이렇게 하는 순간 그때부터 이제 철옹성 같은 이제 막 벽이 쌓이고 막 진짜 별거 아니었는데 갑자기 그 믿음이 막 빡 커지고 <laughs> 어디 보자 내 방패가 어디 있더라 나 이걸 막아야겠어.
넘을 수 없는 그. 맞아.
적이 되는 거지. 넌 이제 내 적이야.
어, 맞아, 맞아.
이게 발동이 된다.
또 하나 중요한 게 내가 옳다고 확신하는 것도 되게 위험한 거야. 우리가 스스로 맞다고 믿는 것들이 사실은 틀릴 수도 있거든.
맞아, 진짜 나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았고 돌아보면 뭐야 내가 틀렸잖아 이럴 때가 되게 많았거든.
어, 어.
후회하고 그러고.
심지어 원래는 맞았었어. 내가 생각하는 게 맞았었는데 이후에 뭔가 새로운 발견이 생기거나 아니면 막 세상이 변하면서 이게 뭔가 바뀌어가지고 지금은 아니게 됐을 수도 있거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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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그거를 항상 모든 정보를 팔로우업 할 수는 없잖아.
그치.
그래서 우리가 절대로 확고하게 뭔가 이거는 맞아 라고 주장하는 건 되게 위험하다 생각해.
갑자기 생각나는데 아까 얘기한 그 안 보낸 편지 있잖아.
어, 어. 나한테, 어,
그거를 내 메모장에 있는 그 안 보낸 문자들도 나중에 읽어봤을 때, 아, 틀린 게 많았어.
어. 내 말이 맞았지?
아,
<laughs> 그런 말 있잖아. 누군가와의 갈등 상황에 있을 때 절대로 비판적인 말은 글로는 남기지 말으라고.
음,
가능하면 말로 풀고 해야지 텍스트로 남기지 말라, 이런 말 있잖아.
음. 그게 나중에 발목 잡으니까.
그치. 증거가 남긴 남으니까.
어, 응, 어?
소크라테스가 한 말을 마지막으로 인용해 볼게. 내가 한 가지 알고 있는 것이 있다면 내가 아무것도 모른다는 사실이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절대로 틀렸다고 말하지 마라.
앞에서는 이제 남들한테 미움받지 않는 행동에 대해서 얘기를 했잖아.
음, 음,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사람들이 나를 좋아하게 만드는 방법이 어떤 게 있을까?
음.
이런 얘기를 해보는 게 어떨까?
어떤 게 있을까?
인간관계론을 보면 상대방의 이름을 기억하라 라는 파트가 있어.
음, 음,
상대방의 이름은 그에게 있어서 모든 말 중에서 가장 달콤하고 중요한 말로 들린다는 점을 명심하라, 그런 말이 나오는데 이게 꼭 이름에 대해서만 얘기하는 건 아닌 것 같아.
음,
상대방의 생일이나 관심사 같은 그런 정보들, 아니면 좀 사소한 습관들 있지. 이런 포인트들을 기억하는 거.
음, 어, 달콤한 관심.
그게 되게 달콤한 관심이라고 생각해. 음, 음.
되게 좋은 확장이다. 좋은 네이밍이다.
예를 들면 나는 오이를 안 먹잖아. 저번에 <laughs> 윤상이랑 셋이 만났을 때 우리가 음식을 주문하는데 윤상이는 내가 오이 안 먹는 걸 이미 알고 있었어. 근데 너는 그제서야 알고 나한테 너 오이도 안 먹어? 이러면서 비난했던 게 갑자기 생각이 나더라고.
아하, 그거는 미안하다. 내가 다시는 오해를 시키지 않을게.
만약에 주변 지인들이 어떤 음식을 좋아한다 혹은 싫어한다 뭐 이런 것들을 알고 있고 그걸 기억해 준다는 게 사실 엄청난 센스거든.
음, 음, 어, 아, 그치.
별거 아닌데도 되게 감동이야. 그러니까 그만큼 상대방에게 호감을 사기 제일 쉬운 방법이 그 사람에 대해서 관심 갖고 지켜보고 그 다음에 기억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
음, 어, 일리 있네.
음. 요즘은 스마트폰을 다 쓰잖아.
어,
이름이 핸드폰에 다 저장되어 있다 보니까 모르면 바로 찾아보면 되고, 그래서 예전보다는 좀 더 그 경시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거든.
음,
심지어 농담이 아니라 어떤 경우에는 이름보다 인스타 아이디를 더 잘 기억할 수도 있어.
어,
근데 오히려 그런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더더욱 그 사람의 실명을 달콤하게 불러주고 그 사람에 대한 사소한 부분들을 기억해 주는 게 이런 점이 좀 더 부각될 수 있고 나는 좀 더 우리한테 경쟁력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하거든.
음, 오, 음. 사실 그 인간이 그냥 기본적으로 자기 존재를 좀 나타내고 싶고 그런 본성이 있잖아.
음,
지금 생각난 게 우리 학교에 노천극장이라고 있거든? 막 몇만 명이 들어가는 그런 공연장인데 그게 하나하나가 다 벽돌로 되어 있단 말이야.
어, 어.
자세히 보면 그 벽돌 하나하나에 다 이름이 써져 있어.
아, 진짜? 몰랐어, 나는.
그 공연장을 지은 데에 기부한 사람들의 이름이 하나하나 다 써 있는 거야.
음,
진짜 막 정치외교학과 뭐 06학번 땡땡땡 이렇게 써 있어. 그게 좀 놀랐거든.
음,
당시에는 좀 이해가 안 되기도 했고 잘 보이지도 않는데 굳이 거기에 이름을 넣고 싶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근데 이 책을 보면서 생각해 보니까 나도 뭐 한 50대, 60대가 됐어. 사회적으로 좀 성취도 있고 학교 발전에 이렇게 기여를 하고 싶고 그래서 기부를 막 할까 말까 하고 있는데 담당자가 전화 와가지고 노천극장을 짓는데 기부를 하시면 이름을 새겨드립니다.
아, 바로 기부하지.
아, 바로 하지.
아, 지금 바로 할 수 있어.
아, 그러니까 사람 다 똑같다니까.
요즘 보면은 유튜브에 그 유료 구독자라는 게 생겼거든. 근데 많은 유튜버들이 영상 엔딩에다가 유료 후원자분들의 닉네임을 하나하나 이렇게 적어주는 걸 많이 봤어.
아, 음,
인방하는 사람들도 보면은 후원자들의 이름을 많이 불러준단 말이야.
땡땡님.
땡땡님 감사합니다. 근데 사실 그게 다 실명이 아닌 건데도 후원하는 분들에게는 그게 달콤한 관심이라는 거거든.
음, 음,
그만큼 이름을 부르는 것에 되게 큰 의미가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봐.
음. 누군가 만나기 전에 뭐 미리 정보 한번 이렇게 본다든지 소셜미디어 들어가가지고 최근에 뭐 올렸는지 이런 것도 한번 봐주고 이건 되게 금방이면 되잖아.
음, 음.
5분, 10분.
맞아, 맞아. 근데 상대방한테 이제 관심을 갖고 이름을 외우고 이렇게 노력하는 게 상대적으로 좀 더 을에 위치한 사람들이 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잖아.
그럴 수 있.
근데 그거 아니야. 내가 봤을 때는 오히려 윗사람일수록 이런 부분이 더 중요할 수 있다 생각해.
음,
예를 들면은 그런 거 있지. 막 내가 동경하는 사람이라든지 이 사람이 나를 알까 모를까 좀 긴가민가한 그런 동경하는 관계 있지.
어,
예를 들면은 회사 대표님이나 아니면 우리 분야에 있는 유명 인사라든지 엘리베이터에서 딱 마주쳤는데 갑자기 윤혜 씨 요즘은 회사 생활 어때요?
음,
이러면서 너 이름 딱 불러. 뭐 어떨 것 같아?
아, 그럼 막 벌써 막 웃음이 막 나오는데 막 바로 심쿵하지.
바로 심쿵 심쿵. 너를 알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는데 너 이름은 딱 불러줘.
어,
심지어 막 저번 주에 승진했다고 들었는데 축하드려요 이러면은 관심을 그냥 바로 충성이냐 그냥 끝나잖아 그냥.
아, 이건 바로 충성. <laughs>
왜냐하면은 그게 이미 관계에서 우위에 서 있기 때문에 아주 작은 행동으로도 상대방의 환심을 사기가 쉽다라고 생각하거든.
음,
사실 아랫사람이 막 겁나 노력해가지고 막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보다 윗사람이 조금만 관심을 갖는 게 훨씬 더 내 편 만들기 쉽다고 생각해.
음, 음. 덕장들이 이제 대부분 그런 스타일이잖아. 세세한 거 다 알고 다 기억하고 있다가 결정적인 순간에 탁 챙겨주고 자기 아랫사람이 막 출산하거나 하면 뭐 이렇게 보내주고 그렇게만 해도 되게 이 사람을 내 편으로 만들기 되게 쉽잖아.
어. 전 JTBC 손석희 사장님 있잖아. 그분의 일화를 어디서 들었는데 그분이 회사에서 제일 높은 위치에 있는데도 불구하고 제일 성실하고 그리고 직원들에게 이렇게 세세하게 관심 갖고서 챙겨주고 격려해줬다나 뭐라나 뭐 그런 얘기 들었어.
음, 음, 어,
근데 그래서 어떤 사람이 어느 날 이제 JTBC로 업무차 방문을 했는데 이제 무심결에 그 어떤 직원의 바탕화면을 봤대.
음, 음.
근데 바탕화면에 손석희 사장님 얼굴이 있었던 거야.
와, 진짜.
상상을 해봐. 너가 다니는 회사에서 너네 사장님을 바탕화면으로 해놓는 게 보통 일이 아니잖아.
그럴 일이 없지.
그 엄청나게 존경을 받는다는 뜻이라고 생각하거든 나는.
어, 그러면 너도 이제 직원분이 바탕화면에 너의
아니, 아이유 사진 해놨어.
너가 말한 막 이름이나 얼굴을 기억해 주는 게 관심을 주는 일인 거잖아.
관심이지. 특히나 요즘같이 서로에게 무관심한 세상에서는.
음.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한다? 관심은 화폐야. 관심이 곧 돈인 세상이거든.
음,
누구나 얻고 싶어 하는데 아무나 얻을 수는 없고 반대로 막 주고 싶어도 내가 무한정 줄 수도 없거든.
재밌는 해석인 것 같아.
사람과 사람이 어떤 형태로든 상호작용을 하면 그 오고 가는 관심의 총량은 정해져 있다고 생각하거든.
음, 음,
남의 말을 진심으로 경청한다? 그거는 엄청나게 관심을 주는 행위라고 생각하고 반대로 내가 막 누굴 만나 쉴 새 없이 떠든다.
어, 음,
그거는 남의 관심을 이렇게 빨대로 쪽쪽 빨아먹는 행위라고 나는 생각해.
밀당이네.
이 수요와 공급의 밸런스가 원래도 그냥 인간의 본성 때문에 안 맞았지만 특히나 요즘에는 균형이 깨져 있다고 생각해.
음, 음,
아무도 관심을 안 주려고 한다? 갈수록 다들 막 자기 표현을 하고 싶어 하고 막 자기 목소리를 내는 게 약간 능력 있는 것처럼 보이고 그래야만 막 되게 스스로 의식 있고 되게 개성 있는 사람이 된 것 같고.
맞아. 나도 같은 생각을 한 것 같아. 뭔가 이제 이 시대의 메시지 같은 거잖아.
아, 그치.
그게 정답으로 약간 여겨지는 느낌이고.
맞아, 맞아. 그럼에도 인간의 본성은 바뀌지 않기 때문에 그럴수록 상대적으로 어쩔 수 없이 잘 듣는 사람, 관심을 잘 주는 사람의 가치는 올라갈 수밖에 없지 않나.
음. 인간관계가 하나의 시장이잖아.
그치.
너가 아까 화폐에 비유를 했지만 뭔가 이게 사실 give and take가 있어야지만 관계도 형성이 좀 더 편하게 되고 좀 더 오래 가고 수월하고 이런 거거든.
음, 음, 음. 더 아름답다.
요즘 사실 시장 경제 관점으로 모든 것을 이렇게 가치를 따지고 이러는 게 사실 너무 피로하다고 생각하거든.
음, 그치.
그러고 싶지는 않지만 현실은 현실인 거니까 이제 인간관계도 뭔가 가치의 교환이고 분명히 시장이라고 생각을 해.
맞아. 음, 음. 결국 수요와 공급이지. 자기 얘기만 쏙 하고 가는 사람은 그냥 현실에서도 좋은 인간관계를 갖기 어렵잖아. 반대로 잘 듣는 사람은 어딜 가나 환영받지.
맞아, 맞아.
근데 예전에 사업을 할 때 되게 공장 사장님들 자주 만났었단 말이야. 그때 이제 되게 오랫동안 거래를 한 분이 있었는데 여자분이고 우리 어머님 뻘인데 완전 밑바닥에 시작해가지고 송파구에 빌딩을 올렸어.
음, 오이씨.
자수성가한 분인데 일을 진짜 얼마나 완벽하게 하는지 대기업 막 이런 데서 거래처들이 <clears throat> 진짜 막 일감을 들고 몰려왔어. 근데 우리 쥐뿔도 없었는데 거의 우리 제작은 거저해 주셨어, 사장님이.
어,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해주고 막 납기 이런 거 하루도 밀린 적 없고. 그 이유가 미팅을 하러 가잖아.
음.
그러면 그냥 커피 한 잔 타고 그 앞에 앉아가지고 사장님 자수성가 얘기 듣는 거야.
라떼는 말이야.
이분이 결혼도 안 하시고 나이도 좀 있으시고 하니까 외로우셨겠지 아무래도. 근데 다른 거래처들을 보니까 아무도 관심이 없어.
요즘 사람들 그런 거 되게 어려워해.
특히나 이제 패션이다 보니까 막 거래처들이나 사장님들이 그 MZ 세대가 많고 워낙 바쁘잖아. 그러니까 와서 그냥 일감 던져주기 가기 바쁜 거야. 근데 이제 우리는 너무 파란만장한 스토리가 있으니까 막 정신없이 홀려서 들었는데 그게 이분한테는 되게 큰 의미로 다가왔나 봐. 너네 진짜 잘 됐으면 좋겠다. 내가 진짜 기깔나게 만들어줄 테니까 제품 걱정하지 말고 나가서 잘 팔아봐라.
음, 음,
이렇게까지 응원을 해주셨어. 그때 이제 내가 깨달은 것 같아. 가만히 들어주는 것만으로도 누군가한테는 되게 큰 의미로 다가올 수 있겠구나.
음. 아까 얘기했듯이 요즘은 자기 표현, 자기 주장, 다양성 같은 게 되게 중요시되는 사회니까 듣기만 하면은 나만의 개성이 없는 거 아닌가, 내가 가치가 없을 수도 있겠다, 이런 걱정을 하는 사람들이 있거든.
음. 어. 그러니까 난 뭐 인플루언서도 아니고 나는 사람들한테 관심도 못 받고 뭔가 손해 보는 것 같고.
어, 재주도 없고, 약간 소극적으로 되고. 근데 그렇지 않다는 거야.
어,
왜냐면 인간관계 시장에서는 내가 잘난 것보다 내 장점을 봐주고 내 얘기를 들어주는 것, 그게 더 가치가 있는 거라고 생각하거든. 인간관계라는 게 내가 뭔가를 꼭 잘해야지만 가치가 있는 게 아니고 상대방을 돋보이게 하고 상대방을 맞춰주는 게 더 큰 가치가 될 수 있다는 거. 그게 사실 이 책에서도 핵심이고 우리가 관계를 이렇게 형성하는 거에 있어서도 제일 핵심인 게 이거인 것 같아.
음, 너무 맞는 말이야.
나는 그냥 남의 얘기를 잘 들어준다라는 딱 생각을 했을 때 바로 생각나는 사람이 유재석이었어. 그냥 그 분야의 거의 대명사잖아.
어,
사실 한국에서 안티가 진짜 제일 없는 연예인이라고 아무리 까마득한 후배여도 그 사람 이름을 한 명 한 명 기억하고서 먼저 인사까지 해주시고 한대.
음, 음. 어,
그 뭐라 하더라?
그 파도 파도 미담이라고 하잖아.
아, 맞아. 파도 파도 미담밖에 없다는 그냥 위대한 사람이다.
어, 어, 아, 음,
사실 유재석이 뭐 개성이 있는 스타일은 아니잖아.
그치.
그 자체가 개성이 될 수도 있겠지만 워낙에 브랜드 가치가 생겼으니까.
음, 음,
근데 원래는 개그맨으로서도 성공을 잘 한 편은 아니었고, 근데 그 사람이 이제 들어주고 상대방을 돋보이게 하는 거, 그게 그 사람의 가치라고 생각하거든.
어, 음, 음. 트레이드 마크가 된 거지.
그치?
너무 잘 됐지, 그걸로.
응.
마지막으로 이 챕터에서 내가 제일 인상적이었던 구간이 있는데 내가 그냥 읽어줄게.
어, 어,
상대방의 이야기를 몰입해서 들어주는 묵시적인 아부로부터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사람은 거의 없다.
어,
잘 들어주는 게 되게 묵시적인 아부라고 좋은 의미로 이렇게 정의를 해놓은 거야.
어, 되게 고급진 표현이다.
반대로 되게 비판하지 말라고 했으면서도 본인이 이 책에서 되게 맹비난하는 파트가 있어.
음, 누군가를?
자기 말만 하는 사람들에 대해서 이들은 모두 지겨운 사람들이다.
음.
자신의 잘난 맛에 중독되어 있고 자만에 취해 있는 지독하게 지겨운 사람들이다.
어.
이렇게까지 얘기를 하더라고.
아, 여기 있네, 여기. 지겨운 사람 1, <laughs> 지겨운 사람 2.
<laughs> 이 책을 읽으면서 너가 했던 얘기 중에 제일 내가 기억에 나는 말이 있거든?
음.
진짜 이 시대에 필요한 책이다.
어, 어.
오히려 지금 이 책을 읽어서 인생이 바뀔 수도 있겠다.
남들이 안 할 때 해야지 성공하거든.
맞아, 맞아.
남들이 비트코인 안 살 때 샀어야지 성공하는 거거든.
어,
<laughs> 사실 이런 인간관계도 AI가 처리하는 그런 시대가 올 수도 있을 것 같거든.
어, 그치.
근데 나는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다고 생각해. 우리가 예술조차도 AI에 뺏겼지만 인간관계만큼은 대체가 안 된다고 나는 여전히 생각하고 믿고 있거든.
음, 음, 어,
사실 모든 게 자동화가 되고 이제 AI에게 위임을 하는 세상이 온다면 결국 남은 거는 이제 사람과 사람 간의 일, 이런 것만 남지 않을까 생각을 하거든.
음. 여기서 덧붙이자면 아무리 막 이렇게 기술이 발달하고 집에서 한 발자국도 안 나가도 막 모든 걸 해결할 수 있는 세상이지만 인간의 외로움은 다른 사람이 아니면 해결되지 못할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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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기 때문에 나는 내가 누군가한테 사랑받는 사람이 되고 싶다 생각하는 게 되게 건강한 욕구라고 생각해.
음,
그리고 내 옆에 되게 소중한 사람들이 여전히 남아있다면 그것도 되게 자랑스러워 할 만한 일이라고 생각하고 그런 의미에서 우리 옆에 남아있는 분들한테 잘하자라는 마음으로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음, 음, 음. 아우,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